1층 던전 보스 처음으로 구경 한번 해봅니다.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뒤질지 안 뒤질지. G키 G G G G G G G G G. 하나 엄청나게 잠깐만. 와, 깜짝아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클릭해? 잠깐만. 야, 근데 피 너무 많이 나는데? 멈춰, 멈춰. 어떻게 멈추지, 이거? 잠깐만. 좀 채우자. 뒤로 빠져. 이거 네 칸을, 다섯 칸을 다 까야 되는 거잖아. 근데 금방 까지네요, 까지기는. 여기서 죽이는 것 같은데? 시체 뭐야? 안 죽이구나. 누가 죽인다. 아, 죽이네. 어? 뭐야? 보스 잡기는 잡았는데, 저 앞에 떨어졌는데, 뭐 하나 떨어긴 떨어졌어. 근데 못 먹었네. 아, 아니, 오늘 처음이니까 다음에 한번 또 도전해 볼게요. 네, 1층 얼던 보스 실패. 아니, 뭐 잡긴 잡았지. 잡았는데 나는 뭐 아이템 못 먹었고 업적 하나 찍고 20번 사망해갖고 업적 하나 찍었네. 이런.